어머님, 빨래 다 했어요.
그런데 시어머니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. 뭔가 트집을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 듯.
아니, 지금 뭘 먹으려고 하는 거야? 즉, 그 두 눈깔은 장식품이야? 주변 상황 파악도 못하고.
이때 시어머니도 옆에서 한 소리 하는데 역시 그 엄마의 그 딸이네요.
밥이 너무 맛이 없어서 하나도 못 먹겠네. 혹시 내 딸이 밥 먹으러 오는 거 알고 일부러 맛없게 한 거니?
참다 못해 며느리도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.
어머님, 시누이님, 이건 정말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심하긴 뭐가 심해? 친정에서 어떻게 교육받고 왔길래 이 모양이야? 나는 우리 엄마 집에 밥 먹으러 온 건데 내가 뭔데 여기서 이러쿵저러쿵 입을 놀려. 이거 먹고 떨어져.
문 밖에서 남편이 이 상황을 다 듣고 있었다. 평생 동생을 때려본 적 없던 남편이 결국 찾지 못하고
여보, 괜찮아. 어디 다친 데 없어?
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내가 감히 동생을 때려?
어머니, 저도 한 말씀 드리고 싶네요. 도대체 두 분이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이 집에 저 여자가 들어온 뒤로 한 번도 좋은 일이 없었어.
어머니도 참 제가 없을 때마다 괴롭히시던데 적당히 좀 하세요. 그리고 너 동생아, 내가 몇 번을 말했어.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. 올 때마다 사고만 치잖아. 밥 먹으려면 조용히 먹든지 아니면 당장 꺼져.
이제 남편의 진짜 속마음이 터져나온다.
어머니, 어머니 딸은 딸이고 남의 집 딸은 딸이 아닌가요? 우리 아내도 친정에서 부모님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귀하게 키우신 딸이에요. 시집온 뒤로는 어머니 드실 것, 마실 것 다 챙기고 집안일까지 도맡아 하는데 어떻게 노예 부리듯 할 수 있으세요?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또 있나요? 동네 이웃들 좀 보세요. 다들 며느리 아끼고 잘해주는데. 그리고 너 내가 몇 번을 경고했는데 또 와서 깽판을 쳐? 지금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.
으악, 오빠 왜 그래?
아이고, 우리 딸 괜찮아? 아이고, 아이고.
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된다. 며느리의 반응은?
여보, 아무리 그래도 시누이를 이렇게 때리는 건 좀.
쟤는 맞아도 싸. 너는 내 소중한 아내야. 아무도 널 괴롭히게 두지 않을 거야. 그동안 정말 힘들었지.
과연 이 가족의 갈등은 해결될 수 있을까? 여러분은 남편의 폭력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